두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조조의 술을 받을 땐 분명 빈손이었던 관우가 마실 땐 손에 화웅의 목을 들고 있었어요. 원술이 말을 더듬으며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묻자 일부 목격자들은 화웅의 목이 땅에 떨어진 다음에 관우가 청룡언월도를 휘두르는 소리가 들렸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화웅 대 관우는 애당초 급이 한참 안 맞는 대결이었어요. 연합군 본진은 놀라움과 희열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일찍이 유빈의 활약상을 알고 있던 조조조차 입을 못 다물 지경이었죠. 동탁 입장에서는 더더욱 충격이었습니다. 간신히 손견을 무찔렀다 싶었더니 아무개의 손에 화웅이 순삭당한 건 예상치 못한 데미지였습니다. 이젠 더 이상 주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여포가 나설 차례였어요. 호로관에 동탁의 본대가 나타났다는 소식에 연합군은 바싹 긴장했습니다. 원소는 조조의 의견대로 연합군을 반으로 나눴고 유비는 공손찬, 도겸, 공융, 왕광 등과 함께 호로관으로 이동했죠. 이중 선봉인 왕광이 바라보니 동탁군의 맨 앞에 선 자는 자금관, 백화포, 적토마, 방천화극 등 온갖 전설템을 바른 여포였습니다. 과연 말 중엔 적토, 사람 중엔 여포라 할 만했어요. 한해의 명장 박렬이 그런 여포를 보고도 용감히 뛰쳐나갔지만 창을 다섯 번도 채 부딪히기 전에 방천화극에 대롱대롱 매달리고 말았습니다. 기가 막힌 건 그 다음이었어요. 여포가 빛의 속도로 들이닥치더니 왕광의 부대를 홀로 갈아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적토마를 탄 여포는 일개 병졸들로는 전혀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 인 부대의 어이없는 위용에 왕광의 정신이 아득해진 사이 뒤이어 도착한 교모와 원유가 간신히 그를 꺼내 삼십 리 밖까지 후퇴했죠. 지치지도 않았는지 여포는 또다시 싸움을 걸었습니다. 장량의 부장 목순이 이에 응했지만 아예 한 칼에 통나무가 되고 말았어요. 그 모습을 본 연합군의 제후들은 누가 먼저랄 것 없이 황급히 투구를 찾아 썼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엄청난 속도로 여포가 뛰쳐들어와 모두 비명을 지르는 사이 하북의 공손찬이 여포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맨주먹으로 북평태수가 된 공손찬은 과연 여느 제후와 달랐지만 상대는 인간병기 여포였습니다. 공손찬의 손발이 어지러워지며 여포가 창을 번쩍 든 그때, 이놈 애비가 셋인 여포야! 연인 장비가 여기 있다! 갑작스런 팩트에 긁힌 여포는 번쩍 고개를 돌렸습니다. 친아버지와 정원, 동탁까지 세 명을 아버지라 부르니 애비가 셋이긴 했죠. 곧 장비의 사모와 여포의 방천화극이 요란한 굉음과 함께 오십여 차례나 부딪혔습니다. 마침내 적수다운 적수를 만난 둘이 신명나게 싸우는 모습에 연합군의 제후들은 오두방정을 떨었어요. 아니, 여포와 호각이라니 저런 자가 있단 말인가? 대체 어느 제후의 장수요?
모두가 감탄을 금치 못했고 일부는 박수를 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유비와 관우는 장비가 오십 합이나 싸우는 걸 보고 크게 놀랐어요. 장비의 싸움을 이렇게 오래, 그것도 안절부절 못하며 보는 건 처음이었으니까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관우가 말을 달렸습니다. 여포는 내 아우를 상하게 하지 말라! 곧 세 사람이 한데 엉켜 싸우니 먼지바람이 일고 폭풍이 치는 듯 했습니다. 관우와 장비의 협공은 천하의 여포도 입에서 욕지거리가 나오게 했어요. 하지만 여포의 분노 모드는 무려 관우와 장비를 동시에 상대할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유비가 쌍검을 빼들고 여포를 공격해왔습니다. 신기할 정도로 팔이 긴 유비의 기마 쌍검술에 여포도 깜짝 놀랐어요. 거의 뭐 방천화극으로 네 개의 창을 막아내야 하는 지경이었죠. 네 사람이 뒤엉킨 싸움은 실로 장관이었습니다. 칼과 창이 여러 번 부딪히는 광경은 흰 무지개가 뜬 듯했고 돈 주고라도 볼 법한 명장면에 시간이 멈춘 듯 모두가 넋을 잃었어요. 듣도 보도 못한 유비 삼형제의 triangle offense가 계속되자 천하의 여포도 살기 위한 궁리를 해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비에게 혼신의 일격을 날린 여포는 이게 막히자 즉시 적토마의 풀 부스터를 발동, 호로관까지 순식간에 튀어버렸죠. 비록 이십만에 이르는 동탁 본대의 저항으로 호로관 함락엔 실패했지만 여포의 궁둥이를 구경한 연합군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정의, 마침내 그 두 글자가 현실로 다가오는 듯 했어요. 여포를 물리친 유비, 관우, 장비의 이야기는 전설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어떤 이는 그 자리에서 오줌을 지린 걸 무용담처럼 늘어났고 동탁의 장수들조차 이 이야기를 술안주로 삼았어요. 여포는 핸디캡 매치였다며 불쾌함을 나타냈지만 여포의 무쌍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연합군에 있단 것 자체만으로 동탁 입장에선 최대의 무기가 봉인된 셈이었습니다. 호로관의 대군을 끌고 와선 함락될 날만 기다리는 처지가 되자 동탁은 똥줄이 탔어요. 그때 이유가 넌지시 다가와 한 가지 계책을 냈습니다. 그 계책은 낙양을 폐허로 만든 뒤 연합군에게 던져주고 장안으로 후퇴해 새 수도를 삼자는 것이었어요. 모두가 당장을 모면하기 위한 형편없는 악수라고 생각했지만 동탁은 밑져야 본전이었습니다. 그렇게 이백 년 동안 한나라의 수도였던 낙양이 하루아침에 잿더미가 되었어요. 연의에선 사수관 전투와 호로관 전투가 분리되어 있지만 사실 호로관은 사수관의 다른 이름입니다. 낙안중이 원래 하나였던 관문을 두 개로 만들었으니 연합군 입장에선 졸지에 두 배 빡세진 셈이죠. 여포와 유비 삼형제의 전설적인 일기토를 남긴 호로관 전투는 정사에선 이렇게 한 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포가 나대다 손견한테 처발렸다.
실제로 동탁은 연합군보단 손견 한 명을 매우 골치 아파해 거의 애걸복걸하다시피 할 정도로 그를 포섭하려 애썼습니다. 반면 정사의 여포는 손견 앞에서 동네 찐따로 전락, 소설에서 나오는 화려한 모습과는 차원이 다른 추태를 보여주죠. 때문에 관우와 장비의 활약까지 같이 지어낸 게 되는데, 사실 연의의 이 장면은 전체 줄거리 흐름으로 봤을 때 꼭 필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일단 유비가 오랜 시간 모습을 비추지 못한 시점에 관우 장비 뽕을 시원하게 뽑을 필요가 있었고, 무엇보다 실제로 여포, 관우, 장비 세 사람이 이후 명실공히 A급 인재로 대접받기 때문이에요. 관우는 말이 필요 없는 조조의 최애픽이고, 장비도 만명의 병사에 버금간다는 소리를 들으며, 여포는 원소가 고용해 아주 요긴하게 써먹을 정도로 특급 용병 대접을 받았죠. 정사의 이야기로만 보면 이들이 왜 이렇게 대접받는지 이해가 안 가기 때문에 명확하게 세 사람의 절연한 무예를 보여주는 연의의 구성은 개연성과 재미를 동시에 확보한 명품 에피소드였습니다. 대체 유비가 셋 사이에 무슨 깡으로 끼어들었는지는 자취하고서라도 말이죠.